안녕하세요. 다혜고입니다. 그러니까 저 이름이 한마디로 고다혜예요. 저가요, 원래 이름이 하이마블이었는데 스팀마블의 릴마블하고 스팀보이한테 탈퇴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름을 바꿨는데 변경했는데요. 자, 그리고 제가 지어낸 노래 있는데 좀 이따 제목은 알려주고요. 제가 <clears throat> 처음이라 그런데 좀 잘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 악플은 3풀은 요.
No, no, no. 오케이. No, no, no.
자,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Let's go.
Hey, yeah, wow, wow. You ready go? What's this? 어리석은 놈 3, 2, 1. 너 일로 와봐. 어리석은 놈, 썩은 놈. 지금부터 노래 시작해볼까? 3, 2, 1, go! Hey yo, 할머니 왜 저한테 썩은 놈이라고 할까요? 저가 잘못했나요? 아니면 장난으로 그런 건가요? 저가 싫다고 말 안 듣는다고 어리석은 놈이라고 하지 말아요. 그 말은 너무 심해요. 기분이 속상해요. 우리가 꿈꾸는 할머니가 좋아하는 것, 그게 저의 소원이에요. 소원 소원 소원. 내가 꿈꾸면 뭔지 알아? 할머니가 날 좋아하는 거야. Oh, oh, hey. 다시 노래를 go go. 할머니 이젠 착해졌어요. 저한테 어리석은 놈이라고 하지 말아요. 오빠만 좋아하고 저만 싫어하고 그건 너무 외로워요. 오빠도 저한테 어리석은 놈이라고 해요. 저의 편은 한 명도 없죠. 엄마, 아빠, 오빠는 물론 왜 그럴까요? 그러지 마요. 하지 말아요.
어리석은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 노래 좀 못 불렀긴 못 불렀는데, 저 꿈이 가수하고 탤런트라 가지고, 네, 최대한 한번 불러봤어요. 네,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악플은 선플은
나냐냐. 오케이.
욕은
냐냐냐.
자, 여기까지 다혜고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